예약 링크를 등록한 채널 중 어디서 고객님이 유입되는지 확인할 수 있다면 어느 채널을 보완하고 어느 채널에 집중해야 할지 결정할 수 있습니다. 모바일 홈에서 예약 채널 설정에 들어가 보겠습니다. 하단 유입 채널 분석에서 예약 링크를 등록하신 채널을 활성화시켜주면 일정이 어느 채널에서 생성되었는지, 매출은 얼마나 발생했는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유튜브와 네이버 블로그에도 링크를 등록하셨다면 채널 추가에서 해당 채널을 선택하시면 됩니다. 설정이 완료되면 홈 화면 예약 채널에서 각 채널별 일정수를 확인하실 수 있으며 더 자세한 내용은 통계 탭에서 채널별 예약수와 채널별 매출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채널별 예약수는 월별뿐만 아니라 일별로도 확인이 가능하니 필요에 맞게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은 다양한 알림을 자동화해주는 매니저톡 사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